최근 트로트로 유명한 남자 가수 영탁이 음악 작곡과 프로듀싱이라는 새로운 역할에 도전하며 서서히 방향을 틀고 있다. 그의 작곡 실력은 업계의 많은 유명 음악가들로부터 높은 관심과 평가를 받았다. 영탁은 곡을 완성할 때마다 음악계 동료와 선배에게 데모를 보내곤 했다. 이 가운데 존경하고 존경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인 장민호는 영탁이 작곡한 데모를 듣고 특별한 반응을 보였다. 장민호는 펑펑 울면서 이 노래를 50번 이상 반복했다. 영탁의 음악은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게 해 강렬하고 깊은 감동을 주었다고 말했다. 더욱 자극적인 부분은 이번 주 미스터로또 무대에서 장민호와 영탁이 특별 듀엣 공연을 한다는 소문이다. 이 소문은 두 아티스트 모두 신나고 세련된 연주 스타일이어서 관객들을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채웠다. 이 공연은 그들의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 공연을 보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다. 영탁의 역할이 트로트 가수에서 유망한 작곡가로 바뀐 것은 음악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장민호와의 호흡은 두 사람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후 며칠 동안 영탁과 장민호의 특별 행사는 팬들과 언론의 큰 관심을 끌었다. 두 아티스트는 올해 주요 음악 행사 중 하나로 꼽히는 미스터 로또의 특별 공연을 위해 함께 준비했다. 이 공연은 그들의 경력에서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이 공연을 통해 그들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작곡과 프로듀싱을 맡은 영탁은 인간적이고 가족적인 면을 가사에 반영하는 깊고 감성적인 음악을 선사했다. 이것은 수년간 활발한 트로트로 성공한 그에게 새로운 도전이었다. 이날 행사에 앞서 장민호는 영탁의 데모를 들은 소감을 밝혔다. 두 사람의 콜라보레이션이 관객들에게 특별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이라는 확신과 깊은 감사를 표했다. 그들은 이 공연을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며 준비해왔고 그 결과가 기대 이상일 것이라고 믿었다. 공연이 밤이 되자 로또씨의 무대는 이 두 가지 재능을 관객들에게 큰 기대감으로 맞이했다. 영탁과 장민호의 듀엣은 파워풀한 보컬뿐만 아니라 트로트와 발라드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새롭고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했다. 두 연예인은 현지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전문계 언론으로부터도 많은 찬사를 받았다. 이는 영탁과 장민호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진전이었다. 그들의 공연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